창기 XD. 실력 방송은 창기 XD.
레벨별 총기 추천도 있습니다.
실력 유튜브는 창기 XD.
뉴비를
장기야.
창기의 동선을 배우고 싶다.
항상
장기야?
창기 XD. 아, 유튜브. 아.
뭐야?
다운.
말도 안 되는데 지금.
어여이. 뭐야, 저거 도차 어떻게 들어왔어? 뭐야 저거?
전 들어왔어요.
이창기 유튜브.
아, 근데 처갓집이 진짜 진짜 맛있는데 너무 빨리 불려.
많다고?
저같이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싸 수비. 뭐야 이거 충절 이벤트가 왜 뜸?
안수?
거의?
응?
아닌가?
플로 많아서 그럼.
저거 원래. 아 그래?
플로가 많다는 소리죠.
거짓말이지.
짜임.
클로가 많으면 저걸 띄워줘요?
그렇습니다. 짜임.
뭘 띄워줘, 근데?
이 사람 이거 찌라시 같은데?
아니 진짜라니까.
눈병 한 번도 걸려본 적 없어.
저 지옥이야. 아!
그래?
왜 우리 기지에서 나와요, 너는?
어?
이거 돌았나 보네.
돌았네, 벌써. 이미 돌았네. 아, 돈에 오토바이 타고 돌고 있네.
근데
여기 배그에 우리 쪽에 클로가 있어.
아니 헤드샷 때문에. 헤드샷 비율 너무 높.
뭐가 있는데?
저 떡피씨 매니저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하도로빠가 왜 여기 있어?
미치겠다, 이거. 정찰병이 너무 많다.
인정이요? 아. 야, 연막 잘 맞춘다 너.
왜 유덕장이 음모론자 이게 그건 이어받는 거야?
저 원래 음모론 많이 믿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걸리죠? 진짜로? 버그임. 아니 누나 너무 많아서 그냥 띵띵 소리가 계속 들려요. 야, 울고 싶음.
안 보여 애들이.
저기 어디야?
위에 도착 터졌나?
우리 그 오른쪽에 도착 왔어.
아,
오른쪽 앞에.
터졌고.
요호이 야이
여기
와, 어씨 너무 맛있다.
야호이 야이요야.
오 맛있어. 오 맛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 뭐.
반동이요? 근데 이 시그가 반동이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시그 반동 착한 편이죠.
오, 드디어
어, 착해.
Artillery barrage ready.
얘 비콘 깔았다, 가운데.
다 먹는, 다 먹는, 다 먹는, 다 먹는. 어우!
와, 이거 뚫고 켰다 켰다 또.
가운데 비콘 깔았어.
개멋있는데?
84.
Beacon ready to deploy.
<laughs> 안 켰어요. 에이맥은 안 켜. 어.
ESP 안 켜?
<laughs> 아이. 이런 거 키는 거 아닙니다.
SMG 45가 진짜 세긴 하다.
아, 이상해. 상당히 진짜로.
그리고 진짜 제일 장점은 헤드랑 몸 쌀 때 이거 똑같아서 몸만 쏴도 된다는 거.
네?
어디야? 여기. 아니, 나 미쳐버리겠네.
그 계단 루트에 40명, 계단 루트에 딱 있다 이거 지금.
아니, 우리 애들이 안 들어와.
뭐
아, 거기까지 왔다. 가운데 빨간
말도 안 되는데.
어, 여기! 뭐야, 저거 도차 어떻게 들어왔어? 뭐야, 저거?
그냥 들어왔어. 그거 설치가 안 돼.
맞지? 그거 엄청 걸려.
자기야, 일어나!
이렇게 크게 달리는 거야, 지금? <laughs>
알바몽.
알파노.
<laughs> 아,
어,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아, 여기 그 안에 들어갔다 하나.
하나 다운이고.
하나 더, 하나 더.
와, 뭐야.
잡았어, 끝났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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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와, 뒤에서 왔어, 뒤에서 와.
어, 잡았어. 와, 이거 헤드샷.
야, 여기, 창기야, 뒤에.
애들 개 많네, 뒤에.
빨리 와.
도도도도도.
여기, 지하에 좀 많던데.
와, 하나 더.
어? 먹는 중.
오.
아, 앞뒤 너무 많다.
먹는 중.
트위치에겐 질 수 없다. 미쳐버리겠다.
어, 잠깐만, 걸림, 걸림, 걸림. 엄마가 어떻게, 그렇지. 지금 가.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뭐야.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없어, 여기.
온다, 온다, 온다. 빨리 와요. 바로 가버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우와.
오우, 야.
맛있어, 수류탄.
왼쪽 뚫린 듯? 뚫렸다.
왼쪽이 뚫렸다고?
뚫렸다. 오늘 왼쪽 뚫렸다. 바로 가.
왼쪽 안쪽에 한번 가볼게요.
아, 안쪽 길까지는 아니고 그냥 그 앞.
그냥 중앙 뚫음.
단계면, 오케이, 그러면은, 창기가 알아서 뚫고 왼쪽으로 가줄 것 같으니까,
나 중앙 뚫음 말했다.
오케이.
그냥 일단 서버시 막을게요.
저 일단 왼쪽으로 들어갈게요. 잠깐만, 우리 팀 다 죽을라 하던데. 들어가 버려. 맞는 중, 맞는 중, 맞는 중, 맞는 중, 맞는 중. 어우, 아파. 오케이, 한 번 더 가. Let's get it. 난 들어가, 난 들어가, 난 들어가.
미드 왼쪽에 많아.
이.
Guided missile ready.
어우, 진짜 돌격병 있긴 해야 돼.
오른쪽 뚫린 거야?
아유.
아, 사람 끌려. 호주포 맞은다. 죽었다.
아, 막는 중, 막는 중. 다 막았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지 마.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우측 뚫렸대. 교전 중 한 명만 풀어줄 수 있나? 우측에 있는 사람? 나이스.
나도 없어, 괜찮아. 우와, 씨, 개맛있다.
아, 자.
내 마리 잡았어, 내 마리 잡았어. 앞에 들어.
오케이, 오케이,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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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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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야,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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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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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들어가자.
여기.
아, 사장 여기 안에 있어. 한 마리.
도망갔는데, 그냥?
나 도는 중, 나 도는 중, 도는 중.
그 상태.
됐어, 사장?
나 왜, 트리플 블래스트 먼저.
나, <laughs> 월.
서열정리 제대로 당했네.
바로 죽었어.
미사일 공격 너무하다.
아, 뭐야. 아니, 소복 개잘 날려, 상대. 오른쪽 뚫렸어, 오른쪽 뚫렸어.
요즘, 아, 요즘 미사일 진짜. <laughs>
떴어.
아, 이거,
와.
오우야. 여기 핑해.
거점, 거점 밀림, 거점 밀림.
어쩜 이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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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3kill? 누가 거점 미사일, 거점 미사일 아무나 유도창.
누가 쏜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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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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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바로 연전학 써야겠다. 공격창이 바닥에 있는 듯? 아니면
아니야, 거점 가운데 진짜 많아요.
아야, 거점 내가 먹는 중, 거점 다 막는 중, 거점 다 막는 중.
나 이거 내 거 거의 먹었다.
아우.
나이스.
상대 느낌. 나이스.
맛있고.
맛있다.
맛있다. 근데 상대 진짜 답답했겠다.
헤이, 감자바스님, 모른 척, 모른 척. <laughs>
와, 상대 게임 진짜 하기 싫겠다.
아, 근데 관통이 너무 싫긴 해.
아, 요즘 미사일.